오늘의 꿀매물입니다. 자, 오늘을 보여드릴 애들은 정말 골든쉘 향기가 진하게 나는 이제 spotless급 아이들, 아이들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이 친구들 등갑 벌써 좀 약간 뿌연 거 보이시죠? 보통 일반적으로 비교해 보면은 이게 노멀 개체입니다. 노멀 개체들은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냥 검죠. 애기 때는 물론 노란 부분, 노란 scute 부분이 워낙 크기 때문에 검은 게 와닿지 않지만 조금씩 커갈수록 이제 검은 이제 성장선 주변으로 해서 검은 면이 점점 커져가는 걸 볼 수 있는데, 이제 ornate 중에서도 이렇게 애기 때부터 좀 뿌연 친구들이 있어요. 이 친구들은 보통 골든쉘 쪽, 이제 이 친구들은 골든쉘 쪽 아니면은 이제 calico 쪽, 하다못해 풀 outback이라도 나오는 친구들로 이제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이 친구들은 등급은 spotless는 아니고 spotless급입니다. 보통 예, 영상이 잘 보이시죠? Spotless인데 어디가 아쉽냐, 이제 목 부분, 목 밑 부분 있잖아요. 이쪽에 뒷발도 spotless고 앞발 뭐 보통 spot, 보통 점이 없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저희 기준대로 almost spotless라고 해서 이번 주에 매장 오시면은 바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